도착을 했습니다. 친구랑 콩카페 가기로 했는데 그냥 아무 골목이나 들어와서 걷고 있었는데 콩카페 나옴. 대박! 한 잔 먼저 때릴까? 너무 예쁘다. 아이고 난리네? 완전. 우와, 루돌프. 와, 여기 이것도 있네. 미쳤다. 아, 딸기 못 참지. 딸기 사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건 또 구슬 아이스크림. 걸음 옮길 때마다 가게들이 머시기가 많네요. 저기도 뭔가 머시기 좀 뭔가 맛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뭐 파는 데지? 아, 이게 카페네. 카페. 오, 아, 아이스크림 있네. 미쳤다. 아이스크림 있네. 어, 아이스크림 잠깐만. 이런 것도 있네요. 완전 옛날 이거. 히. 날씨 좋은 곳 우리 집 도착했어요. 일로 가면 우리 집 있다 하더라고요. 지금 아마 청소 중이라 가지고 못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일단 가보깅. 집 위치 개쩌는 곳. 야, 여기다. 청소 중이네 아직. 조현정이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따라라라라.
눈 찍어야지.
엄김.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셔?
엄마 진, 우리 진 여사님.
성함은?
진장이.
장김밥. <laughs> 장김밥 먹는다.
<laughs> 장이김밥. 제일 맛있는 것도 몰라 하다 또 트잡 있네 또.
그러니까요.
난 사실 꼬다리.
홀리.
홀리 홀리 홀리. 엄마 엄마 엄마
음, 맛있어.
엄마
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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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러니까 니 방금 그거 그랬어. 아까 니거 안 나오더라. 그래서 나 반반 나오지. 음.
우리 함께 포식 때려 먹는 거야. <laughs> 아, 너무 맛없어, 안 돼. 그것도 들어가서 그래서 콩고차 이거. 뭘 좀 해.
이건 조금.
아, 분명히 이 소리 그지? 그렇게 먹으라고. 아, 거기 안 돼. 이게 좀 맛을 쓰는 거는 너무 맞아. 정원채 맛있는 거. 육비 맛있는 거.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 개죽이고 예. 오늘 우리 육비 요거 먹으러 왔어 예. 육비 부연장이랑 참기름 냄새 미친 거.
아, 이건 진짜
나는 이거 안 먹어.
아, 이건 뭐예?
그 전국 들기름 뭐 그 전국 이거 박막례 아 그러니까 다 먹어봤거든 들기름 맛 같은 거. 나도 전국 레시피랑 박막례 선생님. 우리 박막례 우리 어머니. 아, 들기름 냄새 알다 장난 아니다. 음, 자기 나 먹을게. 음, 이게 이게 내가 정확하게 막 표현해줄게.
나 이름 처음 먹어봐.
해봐. 이거 와, 우리 명절 때 검은 깨강정 있거든.
어.
검은 깨강정 이렇게 다이아몬드 된 거. 검은 깨강정. 딱 입에 넣자마자 그 맛이야. 검은 깨강정 이거 다이아몬드 모양. 그냥 검은 깨강정 면을 먹는 느낌이야.
냄새, 냄새.
너무 웃기지?
검게강인데.
강정을 먹는 느낌이야 지금 내가. 강정을 먹는 게 국수를 먹는 <laughs> 정확했지 맛 표현. 강정 지금 약간 추석 설날 약간 느낌 아니다.
어, 그럼 검은 게 강정을 사면 그걸 왜 먹지?
약간 설날 느낌 나거든.
그러게.
끝에 약간 뒷맛이랑 이빨 나갈까 우리 할머니한테 이제 이빨 지켜주려고.
부드러운 검게강. 음. 나 처음 먹어봐. 들기름 맛 없어.
음.
근데 그냥 검은 깨강만 생각하고 되겠다. 이게 맛있어.
아, 음.
맛있네.
이거는 그냥 밥 말아 먹는 게 맛있겠다.
음. 그래, 이거랑 밥을 두고 검은 깨강정을 <laughs> 서비스로
그냥 후식으로. 음.
항상 이상이다, 이게.
음.
기대 이상, 기대 이하.
그 김에 진짜 맛있네, 그 육비. 음. 비교도 안 돼.
그래? 어, 이거 훨씬 맛있지.
거의.
너무 신기하다, 여기 맞지?
음, 음. 아니, 거의 진짜 맛있어. 김에 육비 그 맛집이야.
약간 비주얼 당했다.
응. 그러니까 나 그 집에서 못 먹은 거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 다시 그 집 가야 되겠다.
아니, 배가 된다.
응, 빨리 가야 되겠다. 약간 그 택시 아저씨처럼. 음.
그래도 평타는 친다.
응, 좀 짜잖아. 짜잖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쏘리. 약과야.
찍어요?
아, 시식 찍어야지. 이러다 뭐 보이소. 하고. 와, 나, 자, 아, 나 이빨 나갈 수도 있다. 내 쫓겨난 거 먹자. 응?
먹티.
음. 바삭바삭한다. 건강하게 좀. 커피 산다.
나 오란다 좋아해.
나도. 어, 갑자기야? 나 약간 차려가지고.
나 할머니라서 이런 거 좋아해.
나도. 나 오란다 좋아하거든. 음, 쫀디기. 쫀디기는 맛보기 안 하나?
어, 이렇게 맛만 좀 보면 좋겠는데.
그래. 이렇게 하면 나 안 사도 될 거야. <laughs> 양아치.
음.
양아치 근성. 어, 이게 또, <laughs> 맛보기.
맛보기로다가.
어, 마, 날씨 지긴다, 마. 어. 오늘 날씨 지긴다, 마.
뭐 먹을 거야?
나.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어?
음.
왜 통줄인지 알겠어?
펩스. 날씨 좋은 곳. 또 내 친구. <laughs> 그냥. 그냥. 이거 난리다, 이거.
응.
네, 맛있다.
여기 기름도.
연유 올라오게.
아니, 얼음이.
네?
어? 바삭바삭거리지? 맛있지?
응.
그지?
나 날씨 너무 좋네, 오늘. 뭐 치준다.
먹는 건가?
치준다.
응. 이거 유리창에 비친 것도 너무 예쁘다.
그치, 날씨 좋아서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응.
이 킹받. 둘 다 존나 킹받겠다.
응, 잘 나왔지?
지금 너무 예쁘다.
뭐야?
완전 한국 입고 다니는 거야.
그래요?
어째? 내 요새 좀 치제 유튜버다네.
네.
음, 우리 집 예쁘고 하늘 예쁘고 저기 노을 넘어오는 것도 예쁜데.
집 들어가 볼까?
응. 따린 따린 띠란 구십 년대생 따린 따리리란 따리리란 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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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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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 아 맞다. 똥똥 띵 또리 따리 또린 또리 또리 냄새 너무 좋아. 또린 따리 또린 따리 또린 따리 따리 띠리 따리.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 쌀. 또링디야 또링디야 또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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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드롱기 선생님 드롱기 드롱기 드롱기. 이거 캡슐 있나? 선생님 캡슐 주세요. 어, 캡슐 있다. 일, 이 캡슐 캡슐 노링 빛나이. 나 그거 뭐냐 그거 그거 싫어하는데 딱 이거 화구다. 이렇게 다 있는 거 처음 봐. 이 피자집 피자집 여기 생햄 쓰는데 피자집 여기 돌아가면서다 이거. 야, 마치기 주네. 이렇게 다 직접 하셔가지고 데코 올린. 미쳤다. 너무 예쁜 고 예쁜 고 인생을 담는다. 우후. 우. 좋아.
이거 짠하자.
짠.
짠.
야, 세다.
맛있지 않아? 세나?
어, 아니 아니 근데 술 왜?
어, 그래.
늦게 더 세서?
아니 먹어. 니거랑 내가 바뀌어줄 수도 있다.
근데 색이 딱 봐도 이게 더 연한데?
어, 이게 더 연하지?
어, 이게 뭔가 더 탄산 맛이 나는데?
그거?
응.
어, 이거 좀 연하게 탔어.
아, 이게 더 탄산 맛이 나네.
괜찮지?
어, 맛있다.
오케이, 가자.
음.
가보자고.
깍두기 여기 있었네요, 저는.
네.
일단 갈게요, 선생님. 공주 한 입, 이거 한 입이랑 깍두기 한 번만 먹어줘. 어, 이거랑 알지?
음, 음, 음,
느낌 알잖아, 우리 또. 이거랑 무김치, 이거 우리 엄마가 무김치 해준 거. 우리 엄마.
음.
와, 씨, 라면 얼마 만이야. 이럴 때 아닌데 라면 못 먹으니까. 진짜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하는 라면. 무김치랑 뚜껑 국물 아니니까. 야, 맛있다. 음.
울지 마라.
울지 마, 바보야.
음!
울지 마라. 우리 인정?
엄마 진짜 경상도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 김치 맛.
응.
우리 엄마 요새 나이 많이 먹어가지고 김장 못 담그거든?
그래.
응. 어, 진짜 엄마가 해주는 맛 나.
미쳤지?
응. 이게 어느 지역 김치를 먹어도 김에서 그 엄마들이 만든 김치 못 담그니까 봐.
맞아. 그래. 야, 돌았다.
응. 야, 안 맛있는데?
역시, 알겠어.
너무 맛있어서 안 뚜껑이야.
음, 음, 음,
음!
음.
음! 와, 나 뚜껑 안 좋아했거든. 또 알았네. 나 뚜껑 좋아하네.
자기야.
응? 응? 아, 오늘 뭐, 뭔가 되게 달았나 봐. 니 이걸 다 내려. <laughs>
와, 돌았다. 좀, 저, 피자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겠다.
아, 이 김밥에 라면이 어디지?
그러니까 이거는, 음, 음, 음.
음.
아, 이거 딱 좀 싸가지고, 싹, 좀 싸가지고, 싹.
왕뚜껑 이렇게 육개장처럼 나오네.
아, 속에. 음.
근데 여기 수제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 그죠? 아, 내 조각이네.
음. 어.
아, 끝이네, 이거 조금.
따로 볼게요. 잠시만, 서비스 왜 이렇게 많나? 서비스 아닌가?
어, 아니다.
얼마, 이거 얼만데?
충청. 자본주의 다 물어.
삼천 원치 지금은 조금.
갈릭 and dippings, and dippings 조금.
안 찍고 맹걸로 먹어볼게요.
야, 맹걸로 뭐 보이죠? 정말 맹걸로 이거 솔직히 못 알아듣을 거 그죠? 맹걸로 못 알아듣지?
맹걸로 언제?
야, 뭐 졸리다 막 하는데 뭐 맹걸로 알겠나? 그래.
자몽, 자몽 딱 해야지.
그래. 음, 짭다 이거 못 알아듣는다 이거 이제. 정말 짭다 못 알아듣는다 안 하니.
맞나?
응. 어, 짜 막 이런다 이거.
돈 주고.
응. 음.
와, 이거 오 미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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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친해 반죽.
아, 이거 세상도 먹겠다.
좀 반죽 좀 친해. 아. 음.
음,
음. 음. 음, 햄 중에 수제가 되나가지고 너무 맛있네. 음. 음. 딴데 이거네. 또 맛있네.
음, 음.
애기 피자, 애기 피자. 음, 어, 맛있다.
맛있다.
치즈볼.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정말? 너무 걸로. 음.
음, 음.
음. Hey guys, what is 공기 or 살구?
살구.
어.
땡쿠. 어, 대신 여기 좀 닦아줘야 되니?
오케이. 아, 저거. 오케이.
정말
오케이, let's go.
아, 우리 어릴 때 손 어,
내가 간다 이거 발라드 제가 해가지고 내가 간다. 손이 좀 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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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가지고. 아이 씨발 생각으로 사장님 먹었는데. 그랬어 나 나 나. 오케이. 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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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건드려?
건드리나? 없지? 건드리구나.
뭘 건드는데? 내 내 성질 건드리지 마라.
왜 저래? 왜 저래? 싱 싱 먹었나? 왜 저래?
아, 맨날 없어.
맨날 맨날 건드리지. 어, 어, 왜 저래? 싫어. 싸워. 싸워 그래. 어, 어, 영 뜻이다.
이십. 어, 잠깐.
어, 화 많이 나네.
이십인데요? 어, 이십오인데요?
화 많이 난다.
어, 뭐 잘못해.
재미없어.
응, 아씨.
재미없어. 어? 이러면 이제 이러면 안 돼. 힘든다.
아씨. 삼십오.
어, 나 자전거 가야 돼. 어, 잘하네. 이게 감기네 손에.
이십오. 어, 사십사.
어, 감기네. 어, 아니 엄청. 어, 아니 엄청. 사십구. 아니 엄청.
아씨.
아, 내가 이제 내가 역전 역전승을.
일 점 나왔다. 오케이.
어, 또 올라가 이제.
어, 어, 어.
오, 역전승.
어, 아씨, 아까 벌써 내가 어, 오 단계 주면 처음 한 올려야 되지.
모르는데, 모르는데. 아, 마법책. 책 사용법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고민, 뭐 질문 생각한 다음에 여기 십 초 동안 손을 올리고 기다리다가 여기 엄청 많은 이게 글이 있거든요. 이게 답들이 있거든요. 하나 이렇게 하고 하다가 딱 하나 그러다가 탁 일어났으면 자 보자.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라. 아, 예, 감사합니다. 땡고.
근데 소원 밀었잖아.
<laughs> 저 썩으로 빌었지. 이게 뭔데? 오, 눈 해줄게. 싫어 임마. 싫어.
난리 났다. 이거 근데 이거 바깥에도 이거 이, 이, 어, 바깥에도. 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연세우유 생크림빵 맛있는 거.
연세우유 옥수수 마시는 거. 음, 음. 이 표정이 존나 약간 새침해. 음, 좀 친해. 약간 이런.
이 시간이.
음. 음, 그래도 동생 완전 다른 사람 아닙니다. 같은 사람. 음.
음, 음, 음.
크림 맛있다고? 많다고? 느끼하다고?
크림 많은 부분 먹어봐.
왜?
옥수수 맛 생각보다 안 나.
음, 그래.
근데 이 빵이 엄청 달아 보이는데.
날씨 좋은 거. 야, 마치 준다 마. 아, 아, 좀 돌려가지고 속이 시원하다. 아, 날씨 시원하구만. 시원하다. Let's go 가보자고. 오늘 추운 거. 근데 저기 나, 나무 너무 예쁘다. 아, 첨성대 신기한 거 초등학교 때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이렇게 작았나? 이렇게 우리가 큰 건가? 굉장히 작은 거. 아, 신기방기한 거. 첨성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흔들려. 다른 애들은 이렇게 흔들리는데 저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뭉텅이랑 둥둥. 어. 뭉텅이랑 이거 뭐시고. 어, 메밀이가 뭐 뭐시고. 야, 많이 그래. 움직이시네요. 와, 아, 이게 사람 있구나. Follow, follow me.
딸놈이
Follow me. 유후. 뚜루루루뚜. 이 정도면 거의 가스라이팅급 아이가. 아, 너무 예쁜 거. 하늘 미쳤네. 그러니까. 아, 베이글집 날씨 너무 좋네. view가 이렇게 뭐 데르몬트 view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베이글집 우리 연정이가 베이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와보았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유? <laughs> 아, 여기 아예 크리스마스구나. 안녕하세요. 아, 여기 베이글이 있네요. 여기 굿즈 있고.
기분 왕 좋아지.
기분 좋아졌어?
기분 계속 좋았어.
여기 크림치즈. 아, 이게 귀엽다. 여기 메뉴 이렇게. 비워지기 전에 막. 우후. 올리브 베이글, 소금 베이글, 맛있는 거. 음.
사장님 약간 멋있다 멋있는 게 이거.
음?
너무 대단해.
음.
음,
밑에.
메이플 보드에다 딱 발라가지고 싹 해가지고 소금을 아, 이렇게 먹고
우리가 어렸을 때 앞에서 선생님들이 실타래 맹그는 거 보여주셨는데.
와, 엄청 늘어져 있어요. 오케이. 응, 이거 많이 안 사 먹어도 될 맛. 우리 집에 아, 솔직히. 이거 뭐야? 배고프다 까먹어. 미안, 내가 진짜 싫어하는. 어디? 거기. 깜짝이야, 진짜 먹어가지고. 실패.
결국 마지막은 뼈해장국 먹으러. 후후. 결국 한국인 마지막은 국밥.
역시 한국인은 공부 많이 하면서. 음. 먹고 나면 맛있다.
오이, 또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은 잘 지내다가 몸 건강하게 만나자. 이.